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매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가 알겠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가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로 이렇게 기록되죠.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이 바람이라는 것은 특별히 굉장히 구약에서 중요합니다. 바람, 바람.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의 루아흐, 하나님의 호흡, 어, 성령 하나님을 그렇게 표현하죠. 바람이 임의로 불듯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누가 알겠느냐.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 강권적인 그 능력의 역사를 하나님이 불어내시는 그런 놀라운 생명력의 호흡으로 성령 하나님을 묘사하는, 그러니까 묘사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이 그렇다고 인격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역사하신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있는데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얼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손의 도우심도 있지만 하나님의 얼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손의 도우심은 하나님의 손의 능력으로 어, 홍해를 가르시고, 또 하나님의 손의 능력으로 만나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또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런 놀라운 권능의 역사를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봄으로 말미암아 아주 친밀한 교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 그 자체를 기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의 역사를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질병이 고쳐지고 막혔던 문들이 열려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의 손의 역사가 성도들에겐 일어나야 합니다.
아멘.
그러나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 그 자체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건 해결되지 않건 하나님 그 자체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신앙의 깊이와 성숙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어지는 또 다른 성령님의 감동하시는 깊은 그 성령의 통달하시는 세계 가운데 들어가게 되시기를 이 새벽 축복해 드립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아담과 하와가 숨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 알 수 있어요. 에덴과 동산이, 에덴 동산이 천국이었던 이유, 천국의 모형이었던 이유는 하나님과의 얼굴을 구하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그리고 하나님께 숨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응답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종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풍성한 생명력이 있었던 곳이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얼굴에 기쁨으로 응답하고 친밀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교제가 있고 그 가운데 풍성한 생명력이 임하는 이 은혜의 선순환이 에덴 동산에서 늘 있었지만 죄로 말미암아, 죄를 범하게 말, 말미암아, 이 선악과를 따라 먹으로 말미암아 죄인으로 아담과 하와가 전락하게 됩니다. 범죄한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숨는 처지가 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죄인은 하나님을 볼 경우에 죽습니다. 이게 구약의 율법이에요. 죄인은 하나님은 그 자체가 완전한 선이시기 때문에 마치 빛 앞에 모든 어두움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듯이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죽어야 합니다. 그게 율법입니다. 왜냐하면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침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훼손된 당신의 영광을 보상받으시기 위하여 그 당신의 영광을 침범한 죄인을 죽이시기 때문에, 아니 그냥 율법에 의하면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면 죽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중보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
대제사장들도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인 처소의 지성소로 들어가 속죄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이 죄 때문인데, 죄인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지 본인의 능력과 방법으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하게 휘장을 지나 여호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담력을 얻게 됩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이제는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 보혈의 능력, 예수의 십자가의 권능에 의지하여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이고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서는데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죽지 않는 것은 율법을 뛰어넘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나의 기도가 예수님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와 동일한 무게와 동일한 가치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러므로 우리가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 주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이 분명 있어야 합니다. 역사하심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고 우리의 남은 일생이 얼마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풍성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력을 누리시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기쁨으로 응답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친밀한 교제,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방해가 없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온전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제사가 내 삶 가운데 이 새벽 가운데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 이 새벽에 왕성한 생명력을, 풍성한 생명력을 나의 영혼과 육체 가운데 불어넣어 주시고 왕성한 생명력, 풍성한 생명력이 우리 가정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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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심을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